안녕하세요. 저는 미주총연의 이번 30대 이사장으로 선출된 김미경입니다. 저는 이 미주총연에 적극적으로 일한 지는 한 6년 되고요. 이제 28대에 우리 황병구 회장님께서 저한테 글로벌 사업본부장이라는 그런 직책을 주셔서 제가 이제 황병구 회장님을 도와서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이번 30대의 이사장으로서 제가 선출됐지만 참 어깨가 무겁고 또 어떻게 하면 더더욱더 우리 미주총연을 더더욱더 반석 위에 올릴지 생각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미주총연이 해야 할 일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6년을 미주총연하고 일을 해봤지만 이 우리 미주총연이 45년이라는 세월이 지금 됐는데 아직도 45년 안에 여러 가지 분열이 있고 굉장히 일들이 continue로 이어서 오지를 못했더라고요. 그 부분에 2년 동안 이제 그 회장이 2년의 임기로서 되면 2년이 지나면은 거기에서 끊겨서 continue가 안 되고 계속 발전이 안 되고 그냥 그 자리에 있는 모습이 참 안타까웠고요. 또 이 미주총연이 무엇을 하는 곳인지, 어떻게 뭘 하는지를 제가 그 안에서 들여다보니 미주총연이라는 데는 우리 미국에서 Chamber of Commerce에 속해 있는 그런 상공회의소인데, 미국은 Chamber of Commerce가 굉장히 큰 경제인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 상공인으로서의 제가 이렇게 일하는 것이 굉장히 proud한데, 그러면 우리가 일을 하면 어떻게 하면 바로 할 수 있고 이 미주총연을 반석 위에 올릴 수 있는지 이제 황병구 회장님이랑 같이 일을 하면서 많은 것을 보게 됐어요. 그래서 글로벌 사업본부장이라는 것을 준 직책은 뭐냐면 45년 동안 오면서 2년 동안 임기가 그 총회장님이라는 임기가 끝나면 그대로 모든 것이 그냥 그대로 그냥 그 위상에 오르지 않고 제자리에 계속 있는 것이 참 안타까웠어요. 근데 마침 28대에 우리 황병구 회장님이 글로벌 사업본부라는 거를 만들었어요. 그 글로벌 사업본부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 2년 동안 그 총회장님이 끝이 났어도 글로벌 사업본부는 항상 그대로 그 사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글로벌 사업본부장을 5년 임기로 하고 또 거기에 연결성으로 재임을 5년 더 할 수 있도록 10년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서 거기서 이제 일을 하면서 우리 상공회의소가 어떤 일을 해야지 많이 반석위에 올릴까 하고 좀 고민을 많이 했다가, 첫째로는 이 반석위에 올릴 수 있는 분들을 일꾼들을 찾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워낙 황병구 회장님이 사심도 없으시고 진심으로 정말 그 일에 몰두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그때 이제 마음을 제가 이제 굳건히 생각한 게 뭐냐면, 한 번은 황병구 회장님한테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으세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 때 황병구 회장님의 따님이 국장으로 있어, 사무국장으로 있었는데 전화를 하니까 그 따님이 하시는 말이, 이제 이 총련이 너무 셋업이 안 돼 있다 보니까 그 셋업을 시키려고 한 몇 개월 동안 너무 신경을 많이 쓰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셔가지고 피부병에 걸리신 거야. 그러니까 그걸 한 달 동안 걸리셔가지고 이게 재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 계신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 그때 이제 제가 마음을 굳게 먹었어요. 어떤 누가 리드하느냐에 따라서 그 조직이 잘 되고 못 된다는 것이, 예, 제가 그때 봤어요. 그래서 이 회장님 뒤에 꼭 잘 후원을 해주고 도와줘서 저렇게 애쓰시는 총회장님을 좀 도와야 되겠다라고 이제 그때 마음을 먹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글로벌 사업본부 안에 이제 일하실 분, 이제 전문적으로 일하실 분들도 있고, 박사님들도 있고, 변호사도 있고, 굉장히 이제 CPA도 있고, 굉장히 유능하신 분들을 그동안에 많이 우리가 모아서 글로벌 사업본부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해서 지금까지 글로벌 사업본부장으로 있다가 이제 며칠 전에 인준을 받고 이사장으로 선출되어서 이제 많은 것들이 이제 위상에 올린 거를 많이 보고 저도 마음이 허뭇하지만 앞으로 일들이 더 많은 일들을 해야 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지금 저도 각오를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미주총연은 그 회원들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 전문직으로 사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오래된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모여서 처음에는 이제 친교로 모였는데 같이 이제 대화를 하다가 보니까 모든 분들이 자기 분야에서 굉장히 일을 오래 해오셨기 때문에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 지역 또 각각의 다른 사업들을 하시는 분들이라, 아, 이런 분들이 모여서 정말 우리 한국은 정말 수출을 하고 살아야 되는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모여서 조금이라도 한국에 수출하실 분들을 좀 도와주면 좋지 않을까. 근데 대부분 보면 이제 한국에서 기업들이, 제가 한국 가서 그 기업들의 방문을 해보면 좋은 상품이 너무 많아요. 가격도 좋고. 근데 이 미국으로 올 수 있는 길을 잘 몰라. 그리고 그 간절한 마음으로 미국으로 가려고, 미국에 수출을 하려고 아마 이제 사람들을 만나서 중간 그런 분들의 이제 말을 듣고 한 분들이 사기를 많이 당했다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이 안타까운 마음에, 그러면 그 중간 그분들을 빼고 우리가 직접 상공회의소에서 그 기업들을 방문해서 만나보고 어떤 부분들이 이분들이 필요한지 그분들을 우리가 돕자. 그러면은 우리가 다 CEO들이기 때문에 봉사활동도 되고 우리 한국을 위해서 또 좀 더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없지 않지 않냐. 그래서 우리가 모여서 이 미주 청년이 즉 말해서 이제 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분들이 우리는 다 인정받은 분들이기 때문에 뭐 속는다든지 뭐 사기성이 있다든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분들이 일하기가 좋죠. 제가 이제 이사장으로 선출되었는데 우리 아직 미주 청년이 아직 미숙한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6년 동안 우리가 한국 나가서 미주 청년의 지금 이제 행사도 큰 행사도 두 번이나 치렀고, 두 번 치러서 하면서 보니까 우리 챕터 안에 더 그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다 싶어서 이번에 목표가 우리 챕터에 우리 챕터가 지금 79개라도 그냥 아주 활발하게 지금 하고 있는 챕터들이 한 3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그 챕터들을 더 키워서 가야 할 것이고, 황병구 회장님이 하시는 일에 원래 이렇게 보면 모든 조직들이 보면 이사장과 이 총회장이 사이가 굉장히 안 좋은 조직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절대 그래서는 안 되고, 총회장님이 분명히 자기가 목적한 게 이제 2년 동안 목적한 게 있기 때문에 저도 이사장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그 총회장님의 뒤를 이어서 그 목적 달성을 할 수 있도록 이사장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목적 달성에 이루어져서 우리 미주 청년이 정말 위상이 올라서 반석이 올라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